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큰 소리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아나무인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미친 트럼프, 우리 국민의 쇠사슬 묶어 체포 감금해. 깡패 트럼프 용서할 수 없어. 관세 압박에 투자 압박에 칠백조 지원 합의했는데 삼백 명 체포로 뒤통수 치네. 은혜를 원수로 갚겠다는 뻔뻔한 트럼프 용서 못해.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동맹이 아니라 노예 취급. 무슨 놈의 동맹이 이따위냐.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방위비 인상, 국방비 인상, 쇠사슬 동맹, 전쟁 동맹, 이런 동맹은 걷어치워라. 은혜를 원수로 갚겠다는 뻔뻔한 트럼프 용서 못해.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동맹이 아니라 노예 취급. 무슨 놈의 동맹이 이따위냐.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자, 여러분 큰 소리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아나무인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방위비 인상, 국방비 인상, 쇠사슬 동맹, 전쟁 동맹, 이런 동맹은 자, 다같이 걷어치워라. 은혜를 원수로 갚겠다는 뻔뻔한 트럼프 용서 못해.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동맹이 아니라 노예 취급. 무슨 놈의 동맹이 이따위냐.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트럼프 꺼져라. 미국은 방 빼라. 트럼프 꺼져라. 좋습니다. 한 번 더. 트럼프 꺼져라. 미국은 방 빼라. 트럼프 꺼져라. 꺼져! 이제는 이루자 자주 독립, 미국 없는 평화의 새 세상, 국민들의 존엄을 지키자. 이제는 이루자 자주 독립, 미국 없는 자주의 새 세상, 우리 국민 우리가 지킨다. 주권자 국민의 존엄 앞에 트럼프는 무릎을 꿇어라. 미국은 무릎을 꿇어라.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도 최고이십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 들으시면 머리 지끈지끈 하시죠? 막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시죠? 아, 저도 그래요. 아니, 무슨 매일매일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뉴스가 이렇게 갱신이 될 수가 있나. 아, 정말 한탄스럽습니다. 하지만 우리 촛불 국민들은 좌절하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이렇게 촛불광장에 나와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서로를 위해서 한번 함성과 박수 주실까요? 네, 제가 짧은 하소연 한마디 드리자면, 제가 이 무대에 오르기 위해서 개사곡을 작성을 하는데 이게 뉴스가 하도 갱신이 되다 보니까 이걸 노래 한 곡에 다 담을 수가 없어요. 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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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이게 노래인지 산문인지 뉴스 기사인지 내가 뉴스 기사를 읊고 있는 건지 노래를 읊고 있는 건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개사한 곡도 아, 이번에 새로 어, 개사를 했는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곡 네 박자 개사했습니다. 그런데 가사에는 네 박자니 쿵짝쿵짝이니 한마디도 한 소절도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네, 새로 개사한 곡 검찰개혁 오적 사퇴 부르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검찰개혁 오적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분노의 함성 발사! 찬찬 차리라라 찬찬찬 차리차리라라 찬찬찬.
뒤집은 시계 증언 조작해 검찰이 하는 짓거리 그래놓고 너희가 수사 의무 짓거려 너무도 뻔뻔 그 자체. 사퇴 사퇴 검찰 오적 사퇴 당장 사퇴. 공소청 보완 수사권 안 돼, 절대로 안 돼. 국민의 명령에 완전 확고해. 검수완박 바로 이거야. 지금 당장 시행해. 일 년 유예 뭔 소리. 개혁은 속도야. 전광석화라. 사퇴 사퇴 검찰 오적 사퇴 당장 사퇴. 공소청 보완 수사권 안 돼, 절대로 안 돼. 검찰개혁 오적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강자는 살려 약자는 죽여. 검찰이 하는 짓거리 수사관도 검사도 싹 다 썩은 민낯을 국민들 모두 보았네. 자, 다같이 사퇴 사퇴 검찰 오적 사퇴 당장 사퇴. 공소청 보완 수사권 안 돼, 절대로 안 돼. 국민의 명령은 완전 확고해. 검수완박 바로 이거야. 지금 당장 시행해. 일 년 유예 뭔 소리. 개혁은 속도야. 전광석화라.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앵콜 성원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찐이야 개사곡 국힘당 해산 찐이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발사! 내란당 국힘당은 지금 당장 해산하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국힘당 해산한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국힘당 해산할 거야. 이제부터 시작이다 구속 릴레이. 내란정당 국힘 의원들 일사천리 통과해 체포동의안 너무너무 기다려왔어. 체포해 체포해 빨리 체포해. 구속해 구속해 빨리 구속해. 권성동 이어 줄줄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국힘당 해산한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국힘당 해산할 거야. 내란당 국힘당 해산의 함성 발사! 미국 놈들 우리 국민 체포구금에 모든 국민 열받는데 미국에는 한마디 말도 못하고 정부 탓만 하는 국힘당. 아 열받네 열받네 정말 열받네. 해산해 해산해 당장 해산해. 매국노당 당장 해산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국힘당 해산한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국힘당 해산할 거야. 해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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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산해. 국힘당 해산할 거야. 찐! 감사합니다.